여러분 안녕하세요. 차가 막히면 영상을 꼭 찍어야 된다는 강박을 갖게 된 사람 노창희입니다. 어, 유명 유튜버들을 보면 뭐 저처럼 이렇게 삼백 몇십 개 영상 올려가지고 떡상하신 분은 없어요. 이천 개, 삼천 개 영상이 다 올라가 있습니다. 이조차도 굉장한 노력을 통해 가지고 유튜버의 길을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어, 저는 제가 어차피 유튜브로 제가 뭐 떼돈 벌 생각을 하거나 뭐 이런 생각은 없고 일기장처럼 이렇게 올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제 지인들이나 보는 채널이다, 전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팔 일째 읽었던 놀라운 환대라는 책, 정말 그 작가분의 레스토랑 운영과 관련된 그 노하우 속에는 그 환대라는 단어가 서비스와 맞물려 있다 보니까 저는 그 책 한 장 한 장을 읽을 때마다 밑줄 그어가면서 거의 사백 페이지에 가까운 책을 엄청나게 정독했던 것 같아요. 그 중에 최고의 에피소드로 꼽은 부분이 저자가 테드에서 강연하시면서 꼽은 첫 번째 에피소드와 똑같더라고요. 생각하는 게 사람이 비슷한 거죠. 윌구이다라 저자분께서 레스토랑에서 이제 서빙을 보고 계실 때, 음, 그것 때문에 그 레스토랑의 역사가 바뀌었다고 할 정도의 사건이라고 합니다. 최고의 레스타, 레스토랑을 꿈꾸고 있는, 그 당시엔 일 등을 하지 않았어요. 꿈꾸고 있는 그 레스토랑에서, 저는 그 레스토랑을 뉴욕 가면 가볼 생각입니다. 그 레스토랑에서 외국인 관광객들이 앉아가지고 식사를 하시면서 이런 얘기를 하-, 했다는 거예요. 뉴욕에 와가지고 유명한 식당들 다 가보고 오늘 여기까지 와봤는데, 아, 그 센트럴파크에서 파는 핫도그 하나 못 먹고 가는 게 너무 아쉽다. 그냥 스쳐 지나갈 수도 있고, 또 다른 서비스로 그 사람들의 불만족스러운 어떤 유-, 뉴욕 여행에 관련돼서 다른 만족을 줄 수도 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웨이터를 하-, 하고 있었던 그 저자분은 그걸 허투루 듣지 않고 그 들은 거를 듣자마자 주방으로 설거지 그릇을 갖고 와서 내놓고 바로 다음 블럭에 있는 핫도그를 파고, 팔고 있는 그 노점상으로 뛰어가서 그 핫도그를 사온 다음에 그걸 주방장한테 저 손님 네 명이니까 네 조각을 낸 다음에 셰프의 감성으로 최고의 접시에다 담아가지고 달라, 그렇게 얘기했더니 셰프가 우린 최고의 레스토랑이야, 무슨 소리야, 왜 싸구려 핫도그를 우리가 서빙을 하려고 그래, 뭐 이렇게 얘기했더니 이거 나한테 되게 중요한 거고 나를 믿어봐라, 그렇게 얘기해서 셰프가 그 말을 들어주고 디스플레이를 굉장히 예쁘게 해가지고 결국, 어, 원래 후식 나가기 전에 그 음식을 가지고 갔대요. 그랬더니 그 식당에서 식사하시던 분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. 자기네들이 아, 이게 뉴욕에서 핫도그 한번 안 먹어보고 뉴욕을 떠나는 게 너무 아쉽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핫도그가 자기 눈앞에 딱 오니까 최고의 레스토랑이다 아니다 이걸 떠나가지고 그 사람들이 너무나 행복해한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저자는 뭘 느꼈냐면 최고의 레스토랑이고 아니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어떤 음식을 갖다 주고 캐비어를 양동이채로 갖다 줬다고 하더라도 그런 환호는 받지 못했을 것이다. 심지어는 그 식당에 오셨던 고객분들은 우리의 뉴욕 여행 중에 오늘 이 핫도그가 최고다. 평생 이 이야기를 할 것 같다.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그 에피소드를 들으면서 책에서 읽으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부동산으로서 고객한테 이 정도 평생 되뇌일 수 있는 행복감을 안겨줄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나의 서비스의 품질이 고객이 나한테 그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나한테 일을 맡기고 싶을 정도로 퀄리티를 높일 수 있을까? 이런 생각들을 계속 이제 해보면서 제가 이제 중개법인의 대표를 맡고 있다 보니까 우리 직원분들이 저를 포함해서 어떻게 하면 고객에게 만족도를 넘어서 가지고 행복과 기쁨을 줄 수 있을까? 뭐 전속계약이라는 게 어찌 생각하면 나의 독점권을 확보하기 위한 건데 그 고객이 독점권을 준다는 사인과 도장을 찍고 안 찍고를 떠나가지고 그 어떤 틈새도 없이 무조건 나한테만 일을 맡길 수밖에 없는, 왜냐하면 나한테 일을 맡기면 어떤 그 행복감이라는 게 개런티가 돼 있다고 생각을 하면 전속 계약서 그 도장 찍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무조건 저한테 일을 줄 거 아니에요. 그런 단계까지는 만들어야 그래도 아, 이 사람이 이 업종에서 서비스 품질이 최고네, 이렇게 또 남한테도 칭찬을 들을 수 있고 스스로도 자평할 수 있는 게 아닌가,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는 당분간은 우리 회사가, 우리 중개법인이 어떻게 하면 고객에게 그냥 계약 잘 시켰다고 그냥 네 감사합니다, 그 수수료 좀 깎아주실 수 있을까요? 이런 류의 그런 대화가 아니라 너무나 행복해해서 스스로 지갑을 더 열 수밖에 없고 스스로 우리에게 일을 맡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을까? 이거 꼭 돈을 떠나가지고 고객이 어떤 거래를 했는데 행복감을 느낀다는 거는 쉬운 게 아니잖아요. 그런 걸 한번 만드는데 머리를 써보겠다, 이런 생각을 지금 외근 나가면서 해봤어요. 마치겠습니다.